안녕하십니까, 수상부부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일이 있어서 대구로 가고 있습니다. 아, 또 비 많이 오네요 오늘 울산에. 대구에는 비 오면 이제 일정 다 꼬이는 거지. 안 꼬이길 간절히 한번 빌어봅니다. 오늘 무슨 일이 있을지 한번. 동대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좀 익숙하죠. 몇 달 안 된 것 같은데 왔다 간지. 그때도 왔었고. 동대구에 왔으면 동대구역 명물을 먹어야죠. 야, 딱 벌써부터 저 이글스 많이 보이네. 독수리들이 많습니다. 사자들한테 먹히려고 하죠. 짠. 이거 이제 약간 동대구역을 지나가는 티켓 같은 느낌이죠. 그리고 오늘은 또 야구장을 가니까 닭강정과 김밥을 살 겁니다. 이것도 유명해요.
말랭이하고 있는데 이 안에 약간 매콤해요.
아, 애기는 못 먹어요, 막.
애기는 못 먹어요. 참치 하나, 치즈 하나, 할매 두 개, 그죠?
예예.
네, 결제하겠습니다.
애플페이 돼요.
네, 됩니다.
요레이트 하네요. 맛있겠다. 청보할매 이거 유명한데 이거 생겼네. 완성. 야구장 세트. 요 김밥과 닭강정 하나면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 한번 제대로 부시러 가보자. 또 사람 많다. 대구는 버스 번호를 좀 특이하게 불러요. 만약에 이게 156번이다 그럼 156 이렇게 부릅니다. 814번은 814, 957번은 957 이렇게 특이합니다. 내렸습니다. 여기는 삼성 라이온즈 파크입니다. 아, 너무 설레네. 와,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아, 따마씨 지기네. 2014년 이후로 우승이 없구나. 그 다음은 올해입니다. 이제 누나랑 매형을 찾아야 됩니다. 매형이 이제 표를 구해가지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우리 매형 아주 능력자예요. 다 파란색이라서 못 찾겠다. 씨. 가, 3, 4, 5, 3, 가, 3, 4, 가, 4, 4, 1, 3, 4, 승리. 아, 형 예쁜 거 갖고 왔네. 이쁘다.
파란색 어디 갔어? 파란색.
파란색 잠바 챙겼어. 잠바. 가자. 왜 유니폼 안 입었어요?
우리 없는데?
없다고?
우리 오늘 이기면 나갈 때 오늘 후원 선수 유니폼을 살 생각이다.
영호 인사해주세요. 안녕. 영호 왜 이렇게 컸냐?
내려.
이제 오늘 이기면 이거 부르는 거가?
오늘 아니 무조건 8회에는 이거 불러.
8회.
야, 니도 옛날에 트로피였잖아.
어? 아니 그때는 이거라도 못 부를 때라. 저작권 때문에. 이거 풀린 지 오래 풀렸잖아. 오래.
일행이랑 같이 가야지.
어, 설렌다. 설렌다. 일로 일로. 아, 이게 바로 포스트 시즌입니다. 아, 여기 완전 하나네, 하나.
최강 삼성을 외쳐주시면
오늘 완전 계란 후라이네.
최강 삼성
누구 김영우
승리의 안타를 날려라. 최강 삼성 히어로 누구 삼성의 이재가
김영우 오늘 발도 잡으려고 죽었다 이거.
백두산이 하늘이
여 썰고 저 썰고 조우진 씨입니다. 조우진 씨.
대구가 고향인
와!
파란 피가 흐르는
와!
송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1층 소리 질러. 2층 소리 질러. 가을 야구 최강 보스 대구 삼성 소리 질러.
끔찍한 혼종.
자이언츠 파이팅!
<laughs> 혼종입니다. 혼종.
일어나래, 일어나래.
오, 세다. 아이씨, 아까부터 번호 치더만 연습할 때부터 연습 똑바로 안 하고.
아저씨
정신 똑바로 차려라, 디아즈. 아이스리아. 오, 뭐야.
갇혔습니다. 응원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경기 못 보는 거 아이가? 신기하다. 안에 되게 답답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쾌적합니다. 신기하네요. 내가 류현진 던지는 걸 보다니 영광입니다, 영광. 와. 오늘 하나도 좀 힘드네요. 아, 오늘 한화 타선 잘하네. 실책, 삼성 실책도 실책인데 한화가 잘하네. 아, 하주석 2루타 쳤보네. 이걸 왜 두 번이나 해? 이걸 왜 두 번이나 하냐고. 아, 뭐 치겠다. 하나 치겠다. 아, 그럼. 세이프 세이프 같은데요. 너무 세. 날려버려 구자우. Let's go 디아즈. 디아즈 가자. 걸어간다, 걸어가 그냥. 김영웅. 역전 쓰리타. 와! 우와, 미쳤다. 김영웅 씨. 와. 이재영! 이재영! 성김태훈 안타 김태훈 와. 어떻게 아직 저렇게 짱짱해? 아! 야! Back to back!
매형 없을 때마다 홈런 치노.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이거 화장실 갔다 왔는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왜 갑자기 홈런을 맞아가지고, 어? 5대4가 됐어, 갑자기. 그 말이 됩니까, 이게? 어? 대박이다. 이거 그 유명한 그 사람 맞습니다. 하지원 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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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나 때문에 여기 있나, 카메라가. 아니, 카메라를 바로 보는데? <laughs> 매형, 매형. <laughs> 와, 문동주다. 와, 문동주가 올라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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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진짜 문동주 공 제일 빠릅니다. 저는 기차 시간 때문에 먼저 나가십니다. 요 친구에 딱 해서 친구 잠깐 보고. 어?
어?
아, 이제 다 봤나?
아, 이제 가야지.
왜 벌써 가? 아, 오랜만이네. 잘 있나?
그러니까.
어? 어? 왜 또 컨텐츠 찍으러 왔다 또. <laughs> 가자. 나도 가려고 나왔다. 가자.
아, 갈라 니 너 군대도 가야 되지.
어. 뭐 하노? 차 어디 있는데? 차 어디? 이야. 거의 뭐 차만 보면 본인이 강민호인데. 이게 영비 성공한 남자의 차입니다. 저 영광스럽게 타네 얘. 아따 지기네. 이야, 마씨 지기네.
빨리 타세요. 아.
동대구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대구 와서 경기 잘 보고 잘 지고 갑니다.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 힘내세요. 연습도 좀 하시고요. 아무튼 잘 놀다 갑니다. 안녕.